보통 파트 1 과정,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BA 그 학부 마치고 나오면 평균 건축이 보통은 22,000.
예, 예.
그러면 지금 22,000이면 2만 파운드라고 쉽게 얘기하고 연봉 3천인 거죠.
아, 예. 네네.
높지 않습니다.
아, 오, 음,
그리고 파트 2는 이제 28K.
예, 예.
그러면 뭐 예를 들면 4,500만, 4,300만 원 정도 되겠죠.
음.
4,500만 원.
오, 와.
한국에서 교육받은 과정들 중에 학부 과정들 같은 경우 영국 학제랑 맞지 않아 가지고 별도의 시험을 저는 쳤던 적이 있어요.
음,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건축사의 취득 그런 순서들을 얘기하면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네네네.
일단은 지금 파트 1이죠. 한국으로 치면 석사 과정인데 보통은 두 가지 루트예요. 예를 들면 한국에서 모든 정규 과정을 마치고 온 친구들 같은 경우는 파트 1을 안 하고 파트 2로 바로 시작하게 되죠.
예,
그러면 파트 1을 받지 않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건축사 취득을 할 때 파트 1도 다 취득을 하라고 나와요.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옆에 있는 ARB에서 하고 있는 이 qualification 그 과정을 이제 받았어요.
음,
이거는 뭔가 수업이 있는 건 아니고요. 자기 포트폴리오를 내고 영국 건축사 협회에서 요구하는 파트 1 기준을 다 mark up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거든요.
음, 음,
포트폴리오를 제출하고 그 포트폴리오에 예를 들면 간지 같은 걸 넣어요. 그래서 뭐 이거는 이 인증 과정을 취득을 했고 이 과정을 이수했고 이 과정을 이수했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하면서 인터뷰 보는 사람들이 인터뷰로 진행이 돼요.
네, 음,
이거는 뭐 그 구술로 그냥 시험을 보는 거죠. 서술 시험이 아니라 인터뷰를 40분 정도 보면서 이 사람이 파트 1의 기준에 적합하다, 적합하지 않다를 판단을 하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결과 발표 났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이제 학교 과정보다는 이렇게 시험 과정을 통해서 이제 파트 1을 취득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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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RB가 이제 영국 건축사협회거든요. 한국으로 치면 대한건축사협회, 사협회죠.
음, 예, 예,
건축사가 되려면 파트 1, 2, 3라는 과정을 취득을 해야 돼요.
음,
이 취득의 순서는 파트 1을 먼저 하든 파트 3를 먼저 하든 행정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저는 파트 2를 RCA에서 졸업을 했기 때문에 졸업함으로써 파트 2는 이제 취득이 된 거고요.
음,
자동으로. 그리고 파트 3는 학교 실무, 회사에서 실무를 하면서 이제 취득을 했고요. 파트 1이 부족해서 파트 1을 시험을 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모든 이 세 가지 qualification을 제출해야지 나중에 RIBA, ARB 협회에서 건축사로 이제 변환을 시켜주는 거예요.
음,
이제 파트 1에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예시로 이제 GC7 같은 경우에는 기능 조직, 뭐 기술, 뭐 비슷한 사례를 비판적으로 검토를 했는지 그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보통 설계에서 이제 그런 것들 부분에 대해서 내가 GC7 1을 이해했습니다라고 표시를 해놓으면 돼요.
음, 네, 음,
그러면 그런 심사위원들이 아, 얘는 그럼 이 페이지를 통해서 GC71을 이해하고 있다는 걸 표현을 했구나. 그럼 얘는 tick하면서 이제 이 과정은 끝나는 거죠. 그래서 시험에 떨어진 친구들 보면 여기서 몇 가지가 포트폴리오에 보이지 않아서 제시가 들어가거나 혹은 탈락이 되는 경우가 가게 됐어요.
음, 예,
지금 테이블 같은 거를 되게 충분히 이해를 하고 계셔야지 아마 지금 파트 1을 취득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영어 단어를 해석하는 거랑은 조금 다른 의미더라고요. 예를 들면 저희가 보통 elevation, 뭐 섹션 이런 도면들 있잖아요.
예, 네,
그 과정을 저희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GC2가 디자인이거든요. 뭐 기술적인 것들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막 디자인에다가 막 다 넣어놨는데 도면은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거예요, 사실은.
예, 예, 음,
그래서 뭐 시공사나 혹은 뭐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대화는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GC7 뭐 3 같은 경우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고 이런 검토 과정을 거치는 그런 technical conversation chapter로 들어가게 돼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항상 얘기를 해요. 이거 충분히 습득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냥 포트폴리오 열심히 꾸며봤자 아무 소용없다고.
음, 음,
포트폴리오 예쁜 거랑 파트 1 합격하는 거랑은 상관이 없거든요.
음,
이 테이블을 그냥 구글에다가 ARB 파트 1 뭐 이렇게 치면 이런 항목들이 1번부터 11 번까지 나와요.
음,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다운받아가지고 보시면 내 포트폴리오에서 뭐가 부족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지금 마지막에 제출할 때 그 포트폴리오와 그리고 체크리스트를 해서 이제 제출하면 근데 그 심사위원들이 다 다시 체크하죠.
이 체크리스트, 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프로젝트를 6개를 냈어요.
음, 음, 음.
아, 이건 제가 낸 거야. 저도 이렇게 내고 GC1에서부터 11까지가 있잖아요.
아,
그래서 프로젝트 1부터 5까지 있고 그리고 6은 저는 저기 실무 과정을 하나 집어넣었어요.
음, 아, 그렇구나. 예,
GC11이나 10 같은 경우는 뭐 법규 검토, 조달 계약 납품에 대한 이해, 뭐 managing 운영, 예, 다 들어가니까 이거 애매하더라고요.
음, 음, 그거 다 들어가니까. 음, 음,
그래서 실무한 경험이 있으시면 이거 훨씬 파트 1 하기가 쉬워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걸로 거의 criteria를 거의 다 메꿨던 것 같아요. Theory가 막 GC4 같은 경우는 theory가 살짝 안 들어가서 저는 이제 에세이 같은 걸로 하나 대체를 한 거였거든요.
음,
저 RCS 논문 썼던 그 도시 계획에 대한 논문을 쓴 게 있어서 이걸로 이제 대체를 했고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이게 다 통과가 되면 파트 1 취득했다고 이제 메일이 날라오죠. 파트 2도 똑같아요.
우와.
지금 이게 지금 아마 그 책 표지일 거예요. 이걸 쓰면 파트 2도 똑같이 파트 1처럼 거의 흡사해요. 그래서 파트 1 치고 파트 1 통과되면서도 피드백을 조금씩 해주거든. 네가 요게 조금 부족했었다.
음, 음,
그럼 그거 살짝 메꿔서 똑같이 제출하면 파트 2도 거의 통과가 돼요.
음,
그 인터뷰를 통해서 취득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학교를 통해서 졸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음, 음,
파트 3 같은 경우도 똑같이 학교를 통해서 하는 경우가 있고 혹은 그 협회에서 직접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협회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가협회죠. 그러니까 RIBA.
예.
한국에서는 RIBA가 사실 되게 유명해요.
음.
얘는 한국으로 전환하면 가협회예요. 그래서 영국 건축사라고 하는 거는 ARB가 있냐 없냐에 따른 거고요.
예. 예.
다만 RIBA 협회에 등록을 하려면 ARB에서 건축사 넘버를 입력을 해야지 RIBA에 등록이 되니까 뭐 사실은 qualified 니까 다만 architect라고 쓸 때는 법적으로서는 어쨌든 파트 1, 2, 3가 다 있어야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여기에 뒤에 보면 파트 3도 똑같이 이렇게 제가 qualified 했다고 이렇게 letter를 받아요.
아. 아. 예. 예. 음.
RIBA에다가 나 1, 2, 3 다 받았어.
음.
다 증명서를 보내면 한 2주 걸렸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RIBA 협회에서 너 이제 건축가 등록됐어. 그러면서 제 넘버는 0975A1H라고 떠요.
우와.
그러면 이게 제 건축사 번호예요.
오. 우와.
그리고 회사 이름이나 지금 이제 뜨는 거죠. 그래서 건축사로 등록이 되어 있으면 이 여기서 이제 다 서치가 가능한 거죠.
어, 신기해. 오.
그리고 난 다음에 RIBA에다가 지원을 해요. 그러면 지금 이게 멤버십으로 가입하는 거죠. 이건 가협회니까.
예.
그래서 여기에 돈 얼마 얼마 내고 하면 이제 RIBA에도 등록이 된다.
예.
그래서 저는 제 명함에 이제 ARB, RIBA 둘 다 다 들어가는 걸로 되어 있죠.
오.
예상 질문지에 보니까 이제 뭐 연봉 얘기가 나와 있어가지고 RIBA 협회에서 지금 연봉을 이렇게 리서치를 최근에 한 게 있어요.
아, 예. <laughs> 응. 우와. <laughs> 신기해.
보통 파트 1 과정, 아까 얘기했던 건 BA 그 학부 마치고 나오면 평균 건축이 보통은 22,000, 1만 파운드가 한국 돈으로 1,500만 원?
예. 예.
그러면 지금 22,000이면 2만 파운드라고 쉽게 얘기하고 연봉 3천인 거죠.
아, 예. 네네.
높지 않습니다.
아, 어, 한국이랑 얼추 비슷한 것 같으면서,
아, 근데 한국이랑 비교하면 안 되죠. 생활비가 얼마나 비싼데.
아, 아, 그래.
<laughs> 그리고 파트 2는 이제 28K.
음. 예, 예.
그러면 뭐 예를 들면 4,500만, 4,300만 원 정도 되겠죠.
음.
4,500만 원.
오, 와.
그러면 보통 친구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 아마 요 정도로 시작을 해요. 작은 사무실은 26, 27 뭐 이렇게 되고 큰 사무실은 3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저도.
음,
2020년이랑 2021년이랑 보면 바뀐 게 없어요.
오, 음,
그래서 이렇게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 예, 어쨌든 건축도 사실은 높은 salary는 아니에요. 한국이랑 비슷하게 5년 미만의 architect, 그다음에 이거는 지금 ARB 등록하고 5년 이상, 5년 이하예요.
네. 예, 예, 예. 예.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지금 실제 경력이 5년 이하가 아니라 architect 취득하고 난 다음 5년 미만의 사람들은 뭐 33대 뭐 어쨌든 이게 지금 나와 있는 연봉이고 회사마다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음, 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런던이랑 또 외곽이랑은 또 달라요.
음,
그래서 런던이 좀 더 많이 받고 외곽은 적게 받는다.
오,
이건 뭐 한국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네네네네.
그리고 매니저급인 associate급이거나 혹은 architect급이거나 이제 조금씩 다르죠.
예.
매니저급부터는 실제로 100명 이상 되는 회사 같은 경우는 55K, 그다음에 뭐 작은 회사 같은 경우는 45K, 5년 이상의 건축사 경력직들은 뭐 47K, 뭐 48K 이 정도로 이제 아마 표현이 되더라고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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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연봉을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salary가 많이 높지는 않아요.
음, 음,
생활에 하는 여건에 비해서. 그리고 요즘에는 한국도 많이 연봉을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사람이 부족한 직업군이에요, architect가.
음, 음, 아,
아마 이게 비자를 받을 때 architect가 받아야 될 때 가장 minimum salary일 거예요.
음,
막 이거 안 넘으면 비자가 안 나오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근데 뭐 예를 들면 인테리어 디자이너들 그러면 minimum 24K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음.
2013년도 14년도 기준으로.
예. 그럼 이렇게 해서 영국 건축사에 대해서 또 좋은 에피소드 하나 만들어 주셨고요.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는 아까 앞에 있었던 요 기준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만드셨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그걸 한번 보는 시간을 마지막으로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맞습니다.